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미반도체 아이알 담당자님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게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화세미텍, 한화비전에 대한 multiple이 새롭게 추격을 하다 보니까 요거 가지고 주가가 조금 밀렸던 사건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티씨본더 사 세대 기술에 대한 진입장벽의 여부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경쟁사가 빠르게 따라올 수 있는 기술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는데 내부적으로도 오랜 기간 개발한 기술이기 때문에 당연히 좀 기술 격차에 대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답변을 줬습니다. 사실상 이제 단기간에 이 기술력을 바로 추격하기에는 어렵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아경제티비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미반도체 아이알 담당자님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하고 나서 내용들은 제가 듣고 직접 적었고요. 그리고 나서 그 내용들을 제미나이 통해서 좀 이쁘게 정리 좀 해달라고 했는데 요렇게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줬습니다. 요걸 가지고 제가 오늘은 진짜로 알아야 되는 팩트체크 내용들을 통해서 주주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예비 주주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전략을 짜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마 이게 크리스마스 이후에 영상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 전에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긴 할 거거든요. 그때 보신 분들도 복습의 차원으로, 그리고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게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한미반도체에 대한 큰 사이클에 대한 방향성을 예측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잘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매일같이 하루도 빼지 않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는 이 라이브 방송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뿐만 아니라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저랑 같이 직접 소통이 가능한 라이브 방송도 꼭 한 번씩 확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한미반도체 아이알 담당자님이랑 통화를 한 요 내용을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티씨본더의 사 세대와 삼 세대 제가 여쭤봤습니다. 속도, 정밀도, 수율, 여기서 확실하게 개선되는 포인트가 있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당연하게 삼 세대에서 사 세대로 넘어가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속도, 정밀도, 수율 모두 다 개선이 됐다. 근데 이거를 구체적인 수치로 공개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특정 항목에 대한 개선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성능이 레벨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씨본더 삼 세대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팔렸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multiple을 만들어 놓고 지금의 하이닉스를 만들어 줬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수율이 높은 티씨본더 사 세대가 만들어졌다는 거는 더 높은 고부가가치 상품이 만들어졌다는 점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하셔야겠죠. 두 번째로는 티씨본더에 대한 마진 구조를 한번 여쭤봤습니다. 티씨본더가 회사 내에서 마진율로 쳤을 때 가장 고부가가치 상품이냐, 이거를 물어봤는데 반드시 그렇게 완전하게 티씨본더만 가지고 multiple이 크다라고는 단정짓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장비별로에 대한 마진율은 공개할 수가 없지만 골고루 밸런스를 맞춰서 티씨본더에 대한 의존도만 높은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좀 수익성 높은 장비를 많이 판매를 하고 있다. 약간 이런 뉘앙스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이알 통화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답변이 보수적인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린다라기보다는 담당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한 번 더 풀어서 해석을 하고 그걸 통해서 투자 포인트를 살려가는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화세미텍, 한화비전에 대한 multiple이 새롭게 추격을 하다 보니까 요거 가지고 주가가 조금 밀렸던 사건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티씨본더 사 세대 기술에 대한 진입장벽의 여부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경쟁사가 빠르게 따라올 수 있는 기술인가 아니면 시간이 필요한 기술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는데 내부적으로도 오랜 기간 개발한 기술이기 때문에 당연히 좀 기술 격차에 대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답변을 줬습니다. 근데 경쟁사에서 직접 얼만큼 개발을 했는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올라왔는지 이거는 직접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얘기는 어렵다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상 이제 단기간에 이 기술력을 바로 추격하기에는 어렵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술뿐만 아니라 시간, 경험, 양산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영역을 얘기해 준 거다 보니까 이 티씨본더 사 세대에 대한 독점 구조는 한동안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공정 중에서 티씨본더보다 더 좋은 장비가 나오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리스크도 존재하다 보니까 제가 여쭤봤습니다. 뻔한 소리이긴 하지만 이 에이치비엠 공정 중에서 티씨본더에 대한 장비를 다른 장비로 대체가 가능한가, 이런 부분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현재 기준에서는 대체가 어렵다라고 판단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거 그대로 여전히 티씨본더에 대한 수요는 견고할 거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티씨본더보다 이 견고한 수요에 맞춰서 차세대 장비가 양산 준비가 끝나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마무시한 multiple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확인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는 현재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티씨본더 사에 대한 이 사 세대에 대한 multiple이 하나도 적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티씨본더 삼 세대에 대한 multiple만 가지고도 십구만 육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도 더 고부가가치 상품이고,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한화비전에 대한 얘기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독점 구조가 깨진다 이런 우려감 때문에 가격 조정을 받았는데 사 세대에 대한 티씨본더 공급망이 우선적으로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에이치비엠 사는 뭐로 만들어요? 티씨본더 사 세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는 여기에 대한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마이크론도 써야 되는 상황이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당연히 써야 되는 상황이고, 사이가 안 좋았던 삼성전자도 쓸 가능성이 높다. 요거는 뇌피셜이에요. 팩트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과거에 티씨본더 쓰리보다는 티씨본더 사에 대한 기대감과 multiple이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아직 하나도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이 더욱 제대로 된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지금 한미반도체를 보시면은 현재 구간에서 공매도 잔고가 많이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약간 억눌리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 결국엔 이러다가 다시 한번 장세가 강하게 상방으로 돌려 세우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이 좀 더 강하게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 그리고 티씨본더 사 세대에 대한 multiple까지 적용이 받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전고점도 돌파할 수 있을 거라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로는 저는 한미반도체 이십만 원 보고요. 이십만 원을 돌파하는 구간부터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새롭게 가는 종목들은 그때부터 시세가 더욱더 분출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는 지금 티씨본더 사에 대한 multiple을 우리가 제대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제가 뇌피셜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아이알 담당자, 상장사랑 직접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팩트 체크를 앞으로도 계속하고 여기에 대한 multiple, 그리고 추가적인 이슈가 만들어질 때마다 한미반도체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한미반도체 외에 추가적인 내용들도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미반도체만 전환한 게 아니라 펩트론도 제가 아이알 담당자님이랑 얘기를 또 시원하게 나눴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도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한번 교육을 진행을 도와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진짜로 좋아하는 종목들, 하지만 여러분들이 팩트체크가 혼자서 어려운 종목들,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전화를 통화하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여기에 대한 후속 종목에 대한 직접 상장사가 얘기하고 있는 내용들까지 여러분들이 좀 더 제대로 받고 싶다, 빠르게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 여러분들이 한미라고 연락 한 통씩만 남겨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미반도체에 대한 앞으로에 대한 통화 내용, 그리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multiple 계산 방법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 반드시 살려갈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무료입니다. 그래서 무료로 정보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한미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넘어가게 될 거고요. 거기다가 한미라고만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저희 상담하기 페이지가 나오게 될 텐데, 해당 페이지에다가 한미라고 보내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을 선택을 해서 꼭 연락 주시고 여기에 대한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앞으로에 대한 정보를 더 자세하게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저녁 여덟 시에 진행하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 꼭 라이브 방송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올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년부터 저 진짜 바쁘게 움직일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는 정보들을 제가 따로 정보를 찾아보거나 상장사들에게 직접 연락을 남겨서 거기에 대한 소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대신에 응원의 말도 전해드리고 궁금증도 풀어드리는 이런 정보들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보를 놓치기 싫다라고 하시면은 오 초만 투자해서 연락 주시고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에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